유독 길었던 장마에 지친 울산 시민들을 위해 울산실록에서 특별한 역사 이야기를 준비했는데요. 그 이야기를 전해줄 한 분을 태화강 국가정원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.
이 더운 여름날 열기를 식혀주는 분수대 있으니까 참 시원한데 제 옆구리도 좀 허전하네요. 그래서 오늘 저에게 특별한 이야기 해주실 선생님 한 분 모셨습니다. 네, 선생님 나와주세요.
아, 예, 반갑습니다. <laughs> 예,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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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저희 보물창고에 터줏대감 아니십니까? 잘 지내셨나요?
예, 잘 지냈습니다. 예, 향토사학자 이양훈입니다. 아, 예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예.
오늘 저한테 특별한 얘기를 또 전하실 예정이라 하셨는데 어떤 이야기인가요?
예. 이제 울산의 그 마을 이야기입니다. 마을. 그 마을은, 그 말응정 마을은 이제 울산에서 가장 그 오래되고 중요한 마을입니다. 훌륭한 분들도 많이 나왔고, 또 그 모여 살았고, 그 아주 울산의 그 선비들, 양반 마을로서 아주 유명했던 그런 마을입니다.
네. 네. 여기가 또 훌륭한 인물들과 선비들이 살았던 마을인 만큼 제가 오늘 선비 느낌으로 이렇게 한복 입고 왔는데 어떤가요, 선생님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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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, 예. 뭐 아주 뭐, 보니까 아주 머슴 같기도 하고 그런 겁니다.
<laughs> 아, 약간 머슴 같지만은 오늘 선생님 말씀 듣고 제가 머슴에서 양반으로 한번 거듭나 보겠습니다.
<laughs> 예. 아, 예, 예. 한번 그렇게 해봅시다.
그 마을로 한번 가보시죠, 선생님.
아, 예. 한번 가봅시다. 요리 가시면 되겠습니다.
가시죠. 네.
이양훈 선생님과 함께 떠나는 우리 마을 재발견.
이게 산인 줄 몰랐어요.
그 첫 번째 시간은 말응정 마을인데요. 이곳은 어떤 이야기를 품고 있을까요?
오늘 소개해 주신 마을은 어떤 마을인 건가요?
말응정 마을이죠. 말응정 마을은 정확히는 이제 저쪽 산 기슭에 있는 마을인데 아마도 울산에서 가장 오랜 마을이라고 저는 봅니다.
네.
왜냐하면 이제 그 마을이 이제 옛날에 고려시대 그 마을이 분명히 있었고, 그 다음에 이제 조선시대 또 걸쳐가지고 손말까지 있었고, 옛날에 포구가 있었대요.
네.
배가 많이 되는.
아, 여기에 그 부두가 있었다고요?
예, 예. 그래서 옛날 포구가 있어가지고 배가 되고, 그래서 그 아주 물자 뭐 이래 사람, 양륙도 많았고, 이제 들어오고 배도 많이 들어오고 나가고, 그 대단히 울산의 가장 중요한 마을이고 가장 오랜 마을이고 또 역사 유래도 있는 마을이고 그렇습니다.
아, 네. 네. 마릉정이라는 말이 되게 뭔가 특이한 이름인데 어쩌다가 그렇게 이름이 지어지게 됐나요?
예, 예. 아, 그렇죠. 이제 그 말이라는 게 이래 벼합의 밑에 덤물 희자잖아요.
네네.
그죠? 그래, 그게 이제 만약 꼴말이라, 꼴말. 꼴이라는 게 마초를 꼴이라 그러잖아요. 소를 먹인 것도 이제 말이라고 하는데, 그 옛날에 이 선비들이 이제 이 옛날에 문신들 뭐 이런 분들 많이 살았고 또 전국에서 많이 찾아왔어요.
네.
여기 계신 분들 찾으러 오면 이제 말을 많이 떼어놨잖아요. 말을 많이 이래 이제 그 매놓으면 이제 그 꼴을 먹이고 하니까 아마 그래서 뭐 꼴을 많이 사두고 뭐 그랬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마릉정이다. 그 옆에 정자도 있었고, 그 말이 큰 말이니까 아마 거기서 유래가 되었을 거라고 이래 보아집니다.
전국적으로 인기를 얻고 있는 태화강 국가정원에는 나지막한 산이 있는데요. 바로 내호산입니다. 평생을 이곳에서 살았던 한 특별한 선비의 무덤이 있습니다.
저희가 지금 내호산 위에 이렇게 올라왔잖아요.
예.
근데 이렇게 중앙에 모셔진 묘가 있는데 어떤 분의 묘인가요?
예. 이분이 이제 서장성의 묘라 그러잖아요. 서장성. 그 이분이 이제 그 비석이 앞에 있어야 되는데 비석이 좀 떨어져 넘어져 있거든요.
아, 네.
그 왜냐하면 이게 자라머리이기 때문에 이 비석을 세우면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비석을 저래 이제 이래 뭐 그냥 이래 버려놨어요. 옆에 또 버렸는데 그 이분은 한마디로 말하면 이제 그 말응정 최후의 선비다. 마지막 선비다. 그래서 이분이 그 한시를 참 잘 썼습니다. 그 이분이 쓴 한시가 막 울산을 대표하는 한시라고 해도 될 정도로 그 시를 잘 써가지고 울산의 아름다움, 태화강의 아름다움, 지금 이 국정공원이잖아요. 이 부분을 옛날의 모습을 잘 담고 있습니다.
네네네. 아, 어떤 시였나요?
예, 시를 내가 잠시 좀 보여드리면 이런 시인데, 이 내호산이라는 시인데, 생장말정이요 노종오산이라, 그 이런 말응정에서 태어나가지고 그 여기 노종오산이라 오산이잖아요.
네. 네네네.
오산에서 자기 목숨을 바쳤다. 인생을 끝냈다.
아, 네.
생강십리요 녹죽 천년이라. 이게 한시의 대끼인데 10이고 천이잖아요.
네. 네네네.
그러니까 이 맑은 강은 십리를 흐르고 이 녹죽은 천년이다.
아.
이 푸른 대나무는 천년을 간다. 그래서 그 참 아름다운 경치다. 그래서 그 중에 가성 일모안이 정사 숙한이라 그랬어요. 가성은 이제 울산을 말해요. 아름다운 성, 그 내 고향 울산, 세월 수원하나 구비상존이라 그랬습니다. 이 세월 수원 비록 뭐나 울산은 영원하다. 영원하고 그 다음에 이게 나에 대한 이야기도 구비상존이라는 거는 나 이 서장성에 대한 이야기도 참 입을 입을 통해서 오히려 영원히 전해질 것이다. 이런 시거든요.
아.
이게 고치님도 참 잘 쓴 시입니다.
그러니까.
아주 대표시인데 이분은 이제 원래 1870년에 태어나서 1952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.
네. 네.
그 말응정 태생이고 말응정에서 별세했고 그래서 그런 뭐 역사가 있는 분인데 그 이분이 이제 모신 곳이 바로 원래 이분이 집이 바로 여기였다 그래요. 집이 여기였는데 그 자기가 이제 별세하고 난 다음에 그 묘를 또 여기다 섰어요.
네.
마치 이 지역이 이제 태화강 국정원을 상징하는 곳이다. 뭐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.
이렇게 내호산에 울산 최후의 선비가 이렇게 살았던 곳이군요.
말응정 마을 출신 인물을 말하면서 이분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. 조선시대 최초의 외교관 이예 선생입니다. 이분이 쌓은 업적이 어마어마하다죠.
예.
아, 뒤에 보니까 예사롭지가 않습니다.
아, 예.
야,
예 선생 요지입니다. 예 선생 요지인데, 요지가 뭐냐면 살던 집터라 이 말이에요.
네.
집터. 예 선생이 이제 고려말 조선초에 걸쳐가지고 여기 살았어요.
조선전기 통신사의 대표적인 인물이잖아요. 일본에 수십에 갔다 왔고 외국에 잡혀갔던 우리 백성들을 포로로 구출해 왔고, 그다음에 계약조를 맺어가지고 그 세견선이라든지 무역 규모를 정해가지고 무역을 해가지고 그걸로 막도록 일을 했고, 그 두 가지를 실천하신 대표적인 이제 울산의 인물이자 또 이 말응정 출신 그 이예 선생은 그 옛집터입니다. 옛집터.
아, 그렇다면 그 이예 선생님이 그 조선시대 최초의 외교관이셨던 거네요.
아, 예, 그렇죠. 그분이 뭐 성공한 외교관이죠.
네.
그러니까 외국들 1년에만 여러 번 쳐들어왔습니다.
네.
그걸 막을 수가 없어요. 근데 이분이 이제 가서 혼자서 가서 여러 가지로 해결을 했습니다. 뭐 그 외에도 이분이 해결한 게 굉장히 많아요. 그러니까 이제 한 대여섯 가지가 있는데 뭐 물레방아 같은 걸 도입했잖아요.
어떤 것들이 있었나요? 네.
물레방아. 옛날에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자전 물레방아를 도입했고, 그 다음에 그 우리나라 화포 있잖아요. 동철.
네.
꾸리로 만든 화포를 이제 새로 만들어서 무쇠로 만들도록 개량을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오키나와에 가서 이제 배가 높은 걸 보고 이제 이래 우리 판옥선을 도입을 해요. 판옥선.
아, 네.
야, 배를 높이 만들어야 되겠다. 뭐 그런 것도 도입을 했고, 그 다음에 사탕수수 있잖아요.
네.
우리나라 사탕수수를 심자. 처음에 시도를 했어요. 사탕수수를 오키나와에 있는 사탕수수를 와서 우리 심어보자. 그런 시도도 했고, 그 다음에 광물자원 이래 민간 광산을 개발해가지고 그 뭐 여러 가지를 캐고 거기 이제 세금을 받자. 뭐 이런 주장도 했고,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그 제도를 많이 했습니다.
그 업적이 정말 엄청났겠네요. 그렇게 되면.
예, 예, 그렇죠.
와.
이분이 그 조선 전기에는 이분만한 사람이 없었어요.
이곳 말응정 마을은 예부터 인물이 많이 나기로 유명했는데요. 조선시대 성종이 사랑했던 남자가 이곳에 살았다는 사실 여러분은 아시나요?
그 이예 선생님의 가족들이 그럼 다 이 근처에 살았던 거겠네요.
예, 예, 그렇죠. 일종의 이제 그 손자까지 이게 다 살았습니다. 근데 그 이제 여기 이제 중요한 분이 이예 선생하고 이제 또 한 분이 이제 그 양희지라고 이분의 손자, 손녀 사이입니다. 과거에 그 양시를 했어요. 양시. 양천의 생원진사 동시에 합격을 했습니다. 머리가 좋아가지고. 그 뒤에 또 문과도 합격하고 막.
네.
그래서 나중에 중앙에서 커가지고 조정의 그 성종대 그 당시에 조정의 모든 일을 그 사람 다 처리를 했습니다. 이름이 그 희자, 지자가 원래 이제 빛날리 멈출 지자인데 그 성종이 이제 그때 과거를 보니까 똑똑하니까 바꿔라.
네.
그래서 그 사람이 희귀할 희자, 기자, 그래 가지 지자로 바꿨다는 일화가 있죠.
아, 네네네.
성종이 딱 마음에 드는 거죠. 그래서 성종 때 이 사람이 양희지가 굉장히 이제 그 말하자면 이래 벼슬을 좋은 시절을 보냈죠.
네.
그런데 하나가 특히 재밌는 거는 이 사람이 이제 그 당시에 그 1482년에 윤비라고 있잖아요. 윤비, 윤씨.
아, 폐비윤 씨 말씀하신 건가요?
예, 예, 그렇죠. 그 성종의 그 부인 왕비면서 그 다음에 이제 그 연산군의 어머니잖아요.
아, 네.
그 사람을 이제 그때 그 인수대비가 사약을 내리도록 했는데 그 사약을 들고 가도록 그 이제 관리한 사람이 바로 양희지였습니다.
왕이 이름을 내릴 정도의 인재였지만 그의 삶은 순탄치 않았는데요. 폐비 윤씨에게 사약을 내릴 때 중요 직책에 있었기에 책임을 피해갈 수는 없었습니다.
그렇게 갑자사화 1504년에 드디어 연산군이 자기 어머니에 대한 복수를 할 때 그 어떻게 했어요? 그 사람이 타겟트가 안 되겠어요?
그렇죠. 그냥 엄청 뭔가 탄압했을 것 같습니다.
그렇죠.
싫어하고. 네.
그때 이제 그때 이 사람이 여기서 자기 집에서 누워 있었는데 그때 찾아온 사람이 성희안이라고, 이 사람은 그때 병조, 형조 참판이었는데 이 사람이 내려왔습니다. 아이고, 선배님 큰일 났습니다. 지금 왕이 지금 말이죠. 좀 약간 맛이 갔는지 지금 사람들 다 잡아넣고 지금 난리 났습니다.
아.
어떻게 할까요 말이야. 그때 시를 썼어요. 이 갑자년 2월 초 5일이 5일날 시입니다. 선시인데 보시다시피 이게 이제 갑자년이 1504년이거든요.
네네네.
갑자사화잖아요.
네.
그때 5일에 쓰고 이 시를 쓰고 이 사람이 그 다음날 별세합니다.
아, 이 시를 쓰고.
쓰고. 그리고 이걸 절필시라고 하는데 우리가 볼 때는 아마 그 자결한 것 같아요. 송추 필명은 하인시냐. 송추라는 거는 이 소나무하고 가래나무는 묘를 말합니다. 무덤.
아, 네.
이 필명이라는 뭐냐면 그 당시에 부관참시를 했습니다. 이런 부관참시하는 이런 송추 필명은 누가 시켰냐? 누가 그걸 시키느냐? 그 말도 안 되는 거 아니냐? 그 다음에 종사 부전은 차집이다. 이 나라의 사직을 보존하는 것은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, 어긋난다. 이런 걸 강력하게 규탄하는 시죠.
네.
그래서 초절 부애의 반학비라는 겁니다. 이 티끌만한 세상을 나는 초월해서 그 학을 따라서 날아간다는 거죠.
아, 뭔가 이제 이 세상을 떠나겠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건가요?
무슨 뜻이겠어요? 그렇죠. 바로 그거죠.
아.
절명시죠. 절명시죠. 이 절필시자 절명시입니다. 그렇게 자기가 자결을 함으로써 자기 가족은 보호되고 일가는 마을은 보호되고 그런 걸 바랬던 것이 확실해 보입니다.
양희지의 절명시에는 선비의 기개와 절의가 잘 묻어나는데요. 여기 이에 못지않은 절개를 가진 이도 있었다고 합니다. 어떤 사연인지 궁금하시죠?
그래서 여기 저기 쭉 이렇게 올라왔는데 여기는 어떤 곳인가요?
예. 여기는 이제 정려각입니다. <clears throat> 그 여강이씨 정려각. 이거 생긴 한 200년쯤 됐는데 울산 박씨에게 시집온 여강이씨 그 이제 신부죠, 신부. 신부가 이제 스스로 목숨을 끊은 거죠.
왜 목숨을 스스로 끊는 건가요?
그 왜냐니까 그 당시에 이제 그 신랑이 울산 박씨의 그 박치문이라는 분, 만해정을 지은 분이 정순자였습니다. 결혼식을 올린 뒤에 그 신부집에서 결혼식 올리잖아요.
네.
하면 거기서 이제 한 막 해를 묵히고 오든지 달을 묵히고 오든지 돌아오는 걸 우기라 그래요. 우기. 그런데 그게 이제 오기 전에 그 남자가 이제 거기서 죽어버린 거예요.
아.
그러니까 신랑이 그 신부 집에서 죽어버려요.
네.
갑자기 막 이래. 그럼 신부로서 입장이 참 곤란하잖아요.
그렇죠. 결혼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갑자기 남편이 죽어버린 거니까요.
예, 그렇죠. 아직도 뭐 본가에 돌아가기도 전에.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그 참 고민을 많이 한 겁니다. 이 이제 여강이 씨, 여강이 씨라는 예주이시거든요. 원래 그 집안이 아주 뼈대 있는 집안입니다. 그 양반집이니까 이분이 이제 그 고민하다가 이제 뭐 그랬던 겁니다. 그러니까 이제 자기 어머니 이제 그 묘에가 제사를 지내고 또 자기 신랑 집 와서 그 장례를 치렀대요. 아주 절대하게 치르고 난 다음에 이제 그 사람이 스스로 목숨을 끊은 거죠.
어린 나이에 쉽지 않은 결단이었을 텐데요. 말응정 마을에서는 유독 절의와 절개를 중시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었습니다.
우리가 비록 작은 그 연례각이지만 들여다보면 참 아기자기한 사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. 또 주변에 그 당시 유교적인 학파의 중심가에 있던 정려각이다. 그러니까 이황 학파도 관련되고 뭐 이언적 학파 그것도 주립파거든요.
네.
그 관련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다음 또 우리 또 한자학파도 관련되고 그 대단히 울산 사회에서는 대단히 중요한 유교사의 중요한 정려각이라 할 수 있습니다.
이거 말응정 마을이 이예 선생님부터 시작해서 연려까지 정말 걸출한 인물이 정말 많은 그런 마을이었던 것 같습니다, 선생님.
아, 그렇죠. 이제 그 지금 요 옆에 학산서원이고 원래 난곡서원이 저기 있었고 그래서 요 이제 뭐 이 서원이 유교사의 중심이니까 뭐 그 당시에 그 선비들이 많이 살고 하니까 그 서원도 많았다. 학산서원은 이제 임진왜란 박홍춘 장군을 모시고 그 다음에 그 박윤웅이라고 울산 그 여기 옛날 호족이었잖아요.
네.
그분도 모시고 이제 또 박추라든지 뭐 옛날에 고려시대 이제 그 울산 박씨 조상으로서 크게 벼슬하신 분들, 고려시대 이 가문이 크게 빛났어요.
네.
뭐 그런 분들도 모시고 난곡서원이라고 지금 없어졌습니다만 그 서원은 이제 노론계 서원이라 그러죠.
네.
김재겸이라든지 뭐 그런 분들, 그 옛날 노론계 인물들을 모신 서원이었던데 그건 뭐 그 뒤에 없어졌지만, 그래 옛날 서원도 많은 거 보면 옛날에 이 말응정 마을이 양반 마을이라고 이래 할 수도 있습니다.
이 말응정 마을에는 정말 걸출한 인물들이 많이 나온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많이 나왔을까요?
예. 첫째 지역이 이제 좋으니까 산수가 좋고, 예, 뭐 보면 앞에 물이 흐르고 뒤에 산이 참 배산임수에 참 좋은 곳이고 또 위치도 남향이 되고 사람 살기가 참 좋잖아요.
네. 맞습니다.
또 우리 옛날 조선시대에 훌륭한 분들이 또 많이 살았고 그런 선비 정신이 또 이래 어떤 그 전통을 이어받아 가지고 또 학문의 또 고장으로서 이래 뭐 자리를 잡은 곳이 바로 이 말응정 마을 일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말응정 마을 곳곳에서 느낄 수 있는 선비 정신은 우리에게 많은 의미를 전해주고 있는데요. 여러분에게 말응정 마을은 어떤 마을인가요?
화를 낸다고.
아, 그렇죠.
그 왜냐니까
본인들의 그 족보를 건드리는 거. 이 말응정 마을 저희가 울산실록에 어떻게 기록하면 좋겠습니까, 선생님?
울산의 뭐 대표적인 마을로서 또 역사가 가장 오랜 마을로서 그 말응정 마을에 그 여러 가지 이제 이야기가 참 많고 역사가 있으니까 우리가 말응정 마을을 주목하고 거기에 대한 역사 사료를 발굴하고 또 기념비도 세우고 그런 분들이 살고 왔다는 그런 것도 세우고 이렇게 뭐 가꾸는 게 참 중요하다고 이래 생각이 됩니다.
아, 걸출한 인물들이 많이 나온 만큼 그렇게 기리는 것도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
수많은 인재를 배출했던 말응정 마을. 우리가 잘 몰랐던 내 고장을 재발견하는 시간이었습니다.